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자는팔기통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근처 winding 코스를 다녀올 예정인데요. 그동안 너무 날씨가 추워서 아무것도 못하다가 곧 있으면 이제 트랙 시즌도 앞두고 있고 오랜만에 그냥 드라이브 즐길 겸 바람 쐬러 오늘은 가볍게 다녀올 예정입니다.
We're driving cars on a Mars tonight. We're passing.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은 저는 지금 현재 미국 아틀란타에 살고 있고요. 2020년식 포드 머스탱 GT 수동 퍼포먼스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이 채널을 만들게 된 계기는 이 채널에 제 차 추억도 담아놓고 한국에 계신 분들이 미국 아틀란타에서 살고 있는 차쟁이 차 문화, 트랙, winding, 자가정비, 차 튜닝 등등 미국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아틀란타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이런 것들을 공유해드리고 싶어서 채널을 만들게 됐습니다. 저는 뭐 편집도 해본 적도 없고 영상 quality가 어떻게 되려는지는 모르겠지만 모든 게 다 처음이기 때문에 좀 미숙해도 이해해 주시고, 제가 미국에서 쭉 살아왔기 때문에 한국말도 서툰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해해 주시고 그냥 재밌게 가볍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운전에 집중하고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적으로 너무 추워가지고 뭐 특별히 뭐 구경해드릴 것도 없고 바로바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니센 타는 형님을 이제 만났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잠시 멈출 때 그때 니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re driving cars on a Mars tonight. We're passing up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
We're driving cars on the Mars tonight. We're blasting off to the stars tonight. We wanna go, go. We wanna go, go.
네, 저희 이제 집에 가기 전에 잠시 멈춰서 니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가지고 이 정도면은 만족했고 커피숍에서 만나기로 해가지고 지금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오, 뭐야? 우와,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세요. 차 오늘 받으신 거예요? 대박.
아저씨 시끄럽게 해서 잘 신고했어요.
네, 저희 무사히 driving은 끝나고 커피 한잔 하러 왔는데요. 저희 아틀란타 자동차 한인 동호회가 있어서 잠시 커피 마시러 모였는데 오늘 저희 멤버 중 한 분이 신형 콜벳을 뽑았어요. 그래서 C8 콜벳 보면서 라인업도 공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제 차고요. 2020년식 포드 머스탱 수동 퍼포먼스 팩입니다. Driving도 다녀오고 다음 주 이제 트랙도 가고 해서 세차도 안 해서 너무 꼴이 그리고 여기는 아까 저랑 같이 winding 다녀온 2006년식 AP2 이슨입니다. 여기는 링컨, 이분은 콜벳 C6 Z06가 있는데 멀리 사셔가지고 오늘은 이거 편하게 이 차를 타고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신형 C8 콜벳입니다. Black and Red. 제가 알기로는 Z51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거 알고 있거든요. 네, 이건 것 같아요. 도 있고 이 안에 보시면은 잘 안 보이지만 빨강색으로 돼 있네요. 뒷모습 이렇게 돼 있고요. 또 midship 엔진은 잘 안 보이지만 이쪽으로 이제 intake가 돼 있고요. 타이어 사이즈를 보자. 미슐린 파일럿 스포트 4S 뒤에는 350 30 20이고 앞에는 245 35 19네요. 오늘 이 차를 픽업하러 오셔서 지금 이렇게 갑작스럽게 번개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2018년식, 2017이구나. 2017 f80 M3고요. 여기도 이쁘죠? 안에 red 인테리어 돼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이제 C7 Z06, 이분도 최근에 슈퍼차저 올린 머스탱을 타시다가 최근에 이 차로 또 바꾸셨어요. 650마력이죠. 어마무시한 파워. 그리고 중요한 거는 수동이라는 거. 저도 개인적으로 신형 콜벳도 거의 슈퍼카라서 너무나도 마음에 들지만 저는 항상 C7 Z06 디자인이나 파워나 소리나 배기 소리나 너무나도 갖고 싶었었거든요. 이 차는 벌써 디자인이 거의 2014년에 처음 나왔으니까 거의 8년 된 디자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신형 같은 차가 같아서 너무나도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언젠가는 타보고 싶은데 또 다른 저희 F80 M3가 두 대나 있어요. 이쪽 거는 2017년 거고 여기는 2018년으로 알고 있거든요. 스펙은 거의 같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저희 아까 저기는 파란색 AP2였으면 여기는 AP1 있고요. 이 차도 아주 이쁘죠. 마지막으로는 430. 네, 이렇게 돼서 저희 오늘 번개 모임 멤버들 라인업들이 이렇게 되고요. 나중에 이제 다들 떠나실 때 특별히 신형 콜벳 엔진음을 꼭 듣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수평이라 너무 작아.
네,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처음 하는 거라 이게 뭐 생각보다 되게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주는 저도 처음으로 이제 맛보기 트랙 데이가 있거든요. 기대가 되시거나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laughs> 구독도 눌러주시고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많이 부족하지만 영상 챙겨봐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Bye.